우리나라 제목은 방랑의 결투, 원제목은 대취협. 그러니까 당시에는 이제 그 지금처럼 그냥 원제목을 다 갖다 쓰지 않는 일종의 국어 순화운동의 시대였기 때문에 중국 영화 같은 경우는 제목이 세 개예요. 한국 제목, 원제, 영어 제목. 그래서 대취협은 Come Drink With Me. 근데 우리나라 제목은 방랑의 결투라고 이제 소개가 됐죠. 그게 이제 영화가 제작된 것은 육십칠 년도인데 그때만 해도 그 즉각 즉각 들어오지를 못했어요. 그래서 아카데미상 받은 영화 같은 경우는 막 삼 년 몇 년 지나서 들어온 경우도 있었는데, 저는 이제 그걸 요즘은 초등학교, 그러니까 우리 시절에는 국민학교 오 학년 때 이제 봤죠. 그 다음에 나온 것이 이제 원제는 용문객잔, 영어 제목은 드래곤 인. 근데 그때 이제 막 좀 지금으로 치면 그 매니아들 사이에서 무협 열풍이 슬슬 불고 있었어요. 동아일보에서 중국 무협소설, 원제목은 검풍연풍인데, 그래서 이제 정협지라는 제목으로 바꿔서 연재를 했죠. 지금 유명한 소설가이신 김훈 선생의 부친 김광주 씨가 편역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생각보다 그 독자들이 좋아했기 때문에 그 뒤로 이제 뭐 비룡, 비연, 뭐 군협지 등 무협지 시장도 형성이 됐고요. 그때 이제 영화관에서 그거 재밌었던 일은, 제가 이제 중학교 때인가 왕호 주연의 삼인의 협객을 보러 갔는데, 그때만 해도 지금 같은 그 멀티플렉스 시스템이 아니고 어느 한 극장에서 했기 때문에 이제 줄을 쭉 서서 표를 사야 됐어요. 그래서 이제 너무 뒤에 가 있으면 그 다음 회를 사야 되고 뭐 이런 경우가 있었는데, 앞뒤에 화교들이 그렇게 많았어요. 난 서울에 화교가 <laughs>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. 그때는 뭐 인터넷은 물론이고 비디오도 없던 시절이니까 이 화교들도 대만에 가기 전에는 중국 영화를 접할 기회가 없는 거예요. 근데 한국에서 중국 영화를 상영하니까 이제 너도 나도 구경을 왔죠. 그래서 이제 앞뒤에서 우리 흔한 말로 썰라썰라 하는, 어, 어, 이 화교가 많았구나. 무협지 팬들은 소설로만 보던 그 장면이 뭐 사람이 날아다니고 뭐 장풍을 쏘고 하는 장면들이 나오니까 그 오늘날의 무슨 그 반지의 제왕 보듯 하는 그 환타지를 느낀 거죠. 또 이제 영화관에 대해서 이제 한 얘기를 덧붙이자면, 음, 당시는 비디오가 없으니까 영화를 보려면 다시 영화관에 가야 돼요. 근데 주머니 사정이 가벼우니까 맨날 그 영화를 보러 갈 수는 없지 않습니까? 그러면 이제 좀 기다리면 이제 본관, 제, 그러니까 흔히 말하는 일류극장에서 제일 상영관에서 상영을 하면 그 영화를 뭐 인기 있는 것은 뭐 한 두 달, 석 달까지도 했으니까요. 그게 끝나면, 끝나고 또 이제 한 한 달쯤 기다리면 이게 동네에 좀 허름한 극장으로 내려오죠. 그래서 뭐 이제 그 뭐 꼭 류를 정할 수는 없죠. 이제 재개봉관이라고 하죠. 재재개봉관. 그 다음에 이제 맨 밑에는 동시상영관. 그러면 값도 허래지고 쪽 별 그렇게 큰 부담 없이 옛날에 재밌었던 영화 다시 보는 거죠. 그렇게 해서 뭐 저도 같은 영화를 한 뭐 열 차례씩 본 적도 있는데.